할렐루야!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성경은 마태복음 구 장 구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은 마태가 하나님께 영감을 받아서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마태복음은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기록된 성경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믿고 있는 구약 성경을 많이 인용하고 유대인들에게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아브라함도 많이 언급합니다. 그래서 마태는 마태복음 일 장에서 너희가 그렇게 믿고 따르는 조상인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이 바로 예수님임을 밝히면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바리새인들이 율법주의에 빠져서 사는 안타까운 삶을 보여줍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마태라고 하는 세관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마태의 집에서 식사를 하십니다. 그런데 누구와 같이 식사를 하시냐면 많은 세리, 죄인들, 제자들과 식사를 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이방인을 포함해서 유대 사회에서 버림받았다라고 여겨지는 자들과 식사하는 것을 부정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어찌하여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냐고 거룩하지 않는 모습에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의 반응은 이렇습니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예수님은 죄인들을 함께, 죄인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임을 밝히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호세아 육 장 육 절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사랑 없는 형식적인 종교 생활이 잘못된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죄 아래 있는 죄인들입니다. 결국 하나님에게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사랑의 대상이자 구원받아야 할 죄인들로 여겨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구원하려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신앙생활이 아니라 세상과 사랑과 긍휼이 없는 율법주의의 종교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인들을 꼬집으시면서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결국 유대사회에서 소외되고 죄인으로 여겨지는 사람들이야말로 예수님이 주목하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바리새인처럼 사랑과 긍휼이 없는 형식적인 종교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사랑과 긍휼의 마음으로 겸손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인정합시다. 그리고 겸손하게 주님의 사랑과 긍휼을 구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